안녕하세요, 구나미입니다. 이제 여름은 끝이 났죠. 여름은 끝이 났고 비올 때 배달 달달하더라고요. 예. 오늘은 배달을 하면서 할 수 있는 부업이 뭐가 있을까 좀 소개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아는 지인 중에 해외 직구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상품을 자동으로 업로드 하더라고요. 이거 배달하면서 할 수 있겠는데? 바로 추진해 봤습니다. 일주일 정도는 이걸 우선 배워야 되니까 속성으로 단기간에 좀 배웠어요. 이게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안 배우면 못 하겠더라고요. 제가 8월 초까지는 상품 업로드하고 배우는데 시간을 좀 썼습니다. 본격적으로 한 게 한 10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상품 업로드하고 상품이 팔리기까지 몇 개가 팔렸어요. 그래서 매출이 얼마냐, 자동으로 올린 게 매출이 42만 1,100원 정도 되고요. 6개 팔렸네요. 그래서 자동으로 이제 순마진이 16만 8천원? 한 16만 8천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국내 위탁 판매도 같이 하고 있는데, 여기서 제가 예전에 올려놓은 상품이 팔렸어요. 그거를 이제 학교 행정실에서 80개를 한 번에 사갔어요. 그건 순마진이 한 10만원 정도 돼요. 마켓 수수료 뗄 거 떼고 이렇게 되면 한 26만 8천원 정도가 이제 순수익이 발생이 된 겁니다. 2주 정도 동안 매출이 존나 작은 거 아니냐. 상품을 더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수익이 높아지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. 초반에만 이 상품 올리는데 시간이 들긴 하는데 나중에는 그냥 배달하다가 팔립니다. <laughs> 그게 신기하고 재밌어요. 제가 어떤 상품이 팔렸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면은 형님들 잠깐 광고 보고 가실게요. 여기는 제 쇼핑몰인데 배달용품 위주로 소소하게 판매하고 있어요. 이것저것 있어요. 블루샤크 제품도 있고 알탑도 있고 방수 블루투스, 지금 2020년식 PCX가 다 팔리고 3대 남았어요. 세핑인데 350만원이에요. 겁나 싼 거예요. CBS인데, 예. 무튼 배달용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둘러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심심할 때 구나미 킹왕짱 카페에서 배달하시는 분들과 함께 소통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보면은 이 양탄자 카페트 편집하다가 방금 전에 이제 팔린 거고, 요거는 이제 귀마개 <laughs> 83,000원에 사갔어요. 이 땡땡님이 요거 이제 사가셨고, 요거 보시면은 이거를 33,600원에 사가셨어요. <laughs> 이거 <laughs> 동네에서 살 수 있는 거 33,600원에.
이거를 살지는 몰랐어요. 이게 <laughs> 뭐냐면 이제 병 푸어러 뭐 이건데, 이 와인 뚜껑이거든요. 뚜껑 4개인데 이걸 두 세트를 사갔어요. 뭐 이런 거예요. 뭐 와인 뚜껑인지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요런 거 술 뚜껑인 것 같아요. 술병 뚜껑. 또 이거는 이제 번역기 36개 언어를 이렇게 그냥 번역을 해주나 봐요. 번역기 팔렸고 <laughs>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거야. 이거는 이제 빤스인데 <laughs> 28,500원, 23,500원. 매출이 이제 45만 1,100원이에요. 이거랑 제가 또 팔린 게 있어요. 보시면은 졸라 신기한 게 팔렸어요. <laughs> 매출이 38만원어치 8월 16일 날 주문 수량이 이제 80개고, 이거를 <laughs> 무슨 고등학교 행정실에서 <laughs> 이거를 사갔어요. 순마진이 이제 한 10만원 정도 떨어지죠. 이런 게 팔린 거예요. 네. 이런 게 팔렸고, 그래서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 공짜냐? 아니죠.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 한 달마다 나가는 게 한 30만원 돈 돼요. 네, 30만원 정도씩 나가고, 근데 저는 25,000개의 상품을 등록해 놓고, 대량 등록으로 해놓고 해지를 시킬 생각이에요. 왜냐면 이미 25,000개의 상품을 깔아놨기 때문에 뭐 더 쓸 필요가 없죠. 근데 이 프로그램 진짜 고인물들은 올렸던 상품을 잘 안 팔리는 거를 그걸 이렇게 물갈이를 해준다고 해요. 싹 내리고 다시 싹 올린다고 해요. 근데 저는 배달도 같이 하니까 뭐 팔리면 팔리는 거고 안 팔리면 안 팔리는 거. 상품 25,000개 깔아놨으니까 그런 마인드예요. 그리고 이제 수동으로 조금씩 그 대량 등록으로 잘 팔렸던 상품들을 국내 위탁이랑 같이 판매를 해볼 생각이에요. 수동으로 등록을 해가지고 하다 보면 재밌어요. 뭐가 팔릴지 몰라요. 배달하면서 띠링하고 울리는데 이게 팔렸네? 비싼 게 팔릴 수도 있고. 그리고 이거를 제가 상품 수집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왜 자동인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게 자동 번역도 해주고 상품을 긁어 옵니다. 기다리면은 상품 수집이 하나씩 돼요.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상품을 수집을 합니다. 이렇게 자동으로 상품을 막 수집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뭐 한 개씩 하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당 몇십 개예요, 이게. 이거를 지금 번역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, 얘네가. 이렇게 쭉쭉 수집을 해가지고 그 마켓들로 다 뿌리기만 하면 돼요. 이게 대량 프로그램입니다. 이제 이 상품을 똑같이 이걸 뿌려요. 마켓으로. 각 마켓으로 이렇게 뿌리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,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다 돼가지고 번역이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자동 번역이다 보니까. 그래도 뭐 <laughs> 사실 분들은 사시더라고요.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뭐 요런 식으로 되게 뭐 상세 페이지까지 깔끔해요. 다른 마켓도 가볼까요? 뭐 쿠팡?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올라가 있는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되게 뭐 신기한 뭐 아이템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하다 보면 뭐 이런 게 있었나 싶을 정도로. <laughs> 이게 대량 등록 프로그램 중에서도 극악이에요. 어려워요. 사용을 하기가 초반에는. 어찌 됐든 뭐 저찌 됐든 제가 해외 직구 지금 2주 정도를 하고 있는데 해보고 느낀 점은 이렇게 배달하면서 그래도 몇십만 원이라도 순수익이 발생을 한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2, 3주 정도 이렇게 해봤는데, 배우면서 해봤는데 존나 큰 수익은 나지 않아요. 그렇다고 수익이 발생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저를 보셨듯이 <laughs> 제가 20몇만 원 순마진이 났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어찌됐든 이거를 상품을 올리면 올릴수록 팔릴 확률이 더 큰 거죠. 상품 수가 많으니까. 그래서 어찌됐든 이것도 뭐 그냥 꾸준히 상품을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면은 나중에는 개꿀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. 배달하면서 배달 수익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니까. 만약에 이 부업 말고도 좋은 부업이 있으면은 형님들 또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